결국 진짜 승패를 좌우하는 건 이런 때지.
똑똑 안녕하세요.
하위 왜 왔어요?
<laughs> 왜 웃다니요?
주말인데 유튜버가 주말이 어딨나? 카페에서 사람들 활동하는 거 보면은 재밌어.
그러니까 요즘 카페에서 너무 글도 많이 올려주시고 재밌는 짤도 너무 많고 매매일지 같은 것도 너무 정성스럽게 올려주시니까 보는 맛이 나더라고.
잘 놀지.
나중에 여행 같은 거 가서 찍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여행 가서 약간 트레이딩 해도 되고.
옛날에 내가 크로아티아 가서 모니터 3개 이렇게 딱 놓고 찍은 사진 올려줘. 여기 편집할 때 이렇게 띄워줘.
만약에 간다면 어디 가고 싶어요?
아, 옛날엔 내가 유럽에서 막 한 달 살기 하면서 이제 거래하는 거 좋아했는데, 아, 이제는 비행기 오래 타는 거 별론 것 같아. 그래서 약간 동남아나 발리 혹은 일본.
발리 뭔가 좋을 것 같은데.
발리 되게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발리가 너무 커서 움직이기가 좀 힘들어.
방에만 있을 거잖아요.
아, 그렇긴 하지. <laughs> 좋은 리조트에서. 발리 또 싸.
<laughs> 그러니까 전 발리 안 가봐. 발리 가봤잖아요.
발리 가봤. 발리 진짜 좋아. 걔 숲이 엄청 울창해.
좋네.
물론 바다 가까이 있는 도시도 있지만 바다 근처는 안 가봤고, 여름 휴가를 간다 그러면 그 우붓이라는 도시 있거든.
우붓?
그 엄청 완전 태초의 뭔가 자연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고양이 똥으로 만든 커피, 그 루아 커피라고 하잖아. 그 진짜 고양이가 옆에 있고 거기서 바로 옆에서 커피를 팔아. 거기도 컨텐츠 괴물이야.
Value chain이에요?
<laughs> 뭐 별지. <laughs> 고양이 하다 이제 bottom에 커피. <laughs> 중간 value chain의 대변. <laughs>
<laughs> 오늘 어닝 쇼크 그리고 어닝 서프라이즈를 활용한 매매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로 했죠.
이거 사실 일반적인 테마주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조금 거리가 있는 내용이긴 한데, 예를 들어 자기가 우량주를 트레이딩 하고 싶다, 대형주 트레이딩 하고 싶다 이러면은 오늘 건질 게 사실 많지. 은석이 형도 사실 이걸 한다고 봐야 되고, 퓨처스 형님. <laughs>
<laughs> 그럼 어닝 쇼크랑 어닝 서프라이즈가 정확히 뭐죠?
어닝 쇼크랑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는 애널리스트들의 이제 컨센서스 추정치라는 게 있거든. 그걸 이제 비교해서 실적이 예상치보다 크게 높거나 이제 크게 낮거나 할 때 그냥 이야기하는 개념. 보통 애널리스트 이제 추정치의 평균을 내는 게 1차적으로 이 매매법에서는 중요해. 예를 들면 뭐 삼전의 컨센서스 추정치를 다룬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뭐 3개에서 5개 정도 보고 나서 취합하는 거야. 이제 평균 추정치를 잡는 거지. 그리고 이제 실제 실적 발표할 때 해당 추정치의 평균보다 몇 퍼센트 위아래로 되는지 기다리는 거지. 이건 예시를 삼전으로 들었을 뿐이고 다른 이제 대형주들 다 접목 가능한 거지. 그래서 이제 추정치랑 실제 실적이 발표되는 차이가 클수록 이게 투자 심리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변동성이 훨씬 역동적이지. 방향성도 특정 시점에 빠르게 나와. 다만 이제 소형주는 실적 예상치라는 게 사실 별로 보고서가 없거든. 그래서 힘든 거고, 중대형주 혹은 대형주부터는 가능한 매매법이라서, 물론 기회가 세 달에 한 번씩 온다는 거 엄청 많은 거지.
그래도 많은 거죠.
그래서 대형 트레이드 한다면 꼭 알아야지.
그럼 보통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의 요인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이게 산업마다 다르고 이게 주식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보통 원자재 가격 그리고 환율 변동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닝 쇼크나 어닝 서프라이즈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대형주 트레이딩 할 때는 자기가 자주 거래하는 종목이 어디에 영향을 많이 받는지 이해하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 환율이랑 원자재 이런 것들은 계속 정보를 업데이트해 나가면서 실적 시즌에 빨리 시나리오를 쓸 수 있게 도움을 줘. 대충 어느 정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상위 기업들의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가 나오게 되면은 value chain 이제 하단 쪽에서도 바로 즉각적으로 영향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 삼전에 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 이러면 하이닉스 뭐 그 아래 반도체 관련 사업들 이제 하위 그룹들의 실적도 좋을 거라 예상하거든. 그럼 이제 투자 심리가 이제 개선되기 때문에 돈이 몰려서 이제 주가가 같이 오르는 게 일반적이지. 그래서 대형주의 earning surprise, earning shock를 잘 파악해서 이제 하위 그룹을 트레이딩 할 때 좋은 전략이지. 그래서 1등주, 2등주랑 같이 맞물려서 거래할 수 있다는 게 이 말이야.
그러면 특정 산업을 이끌어가는 대형주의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에 따른 지수 변동도 일어나요?
한국은 뭐 사실 삼전이 코스피 지수에서 시총이 차지하는 비율이 거의 30% 정도 되는 조금 특이한 시장이다 보니까 삼전이 오르고 내림에 따라서 지수가 영향을 많이 받는단 말이지. 삼전이 오르고 내림에 따라서 다른 관련 없는 산업의 이제 투자 심리까지도 영향을 주거든. 시장 전반에 이제 온도를 바꾸는 거지. 예를 들면 우리가 생각할 때 상식적으로 삼전이 돈을 못 번대. 그럼 다른 회사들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1차적으로 들잖아. 그러면 이제 별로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든다는 거지. 갖고 있던 주식도 팔고 싶은 마음이 들기 때문에 지수 전체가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이제 하락하는 투자 심리를 유발하지.
그러면 형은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를 활용해서 트레이딩 할 때는 보통 어떻게 해요?
보통 차트를 이럴 때 자주 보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보통 예상된다라고 하면은 나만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지 혹은 시장에서 이미 누구나 아는 사실이라서 그 가격에 반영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차트를 보고 먼저 파악하고, 이미 시장에서 알려진 어닝 서프라이즈는 마법의 단어 선반영 있잖아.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그 전에 크게 올라와 있으면은 실적 발표 때 차익 실현 매물이 오히려 그때 나와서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
그러면 어닝 쇼크인지 서프라이즈인지에 따라서 트레이딩 방식도 좀 달라져요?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비슷하다고 생각해. 다만 이제 어닝 쇼크일 때 단기간에 크게 하락하고 변동성이 커지는 경우가 많아서 숏으로 수익을 잘 내는 게 내 주특기긴 하고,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되면 이제 슬금슬금 천천히 올라가면서 추세 상향을 그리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에서는 조금 지루한 감이 있지 나한테. 만약 이제 좋거나 할 때는 미리 소문이 나는 경우가 있어. 그럼 이렇게 순차적으로 천천히 오르다가 막상 실적 발표 때 서프라이즈가 나와도 크게 확 튀는 경우는 별로 없어. 대형주에서는 전망 보고서가 생각보다 정확하기 때문에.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에 맞춰서 매매를 한다면 미리 준비해야 하는 것들은 뭐가 있어요?
애널리스트들의 이제 컨센 추정치 보고서들, 뭐 업계 산업 동향, 그리고 시장 심리, 금리나 이제 원자재 가격 그 정도. 근데 이걸 조금 종합적으로 보는 것 같긴 해. 제일 중요한 거 뽑으라고 하면은 사실 애널리스트 컨센 추정치, 나머지들은 다른 이제 투자나 매매할 때도 많이 봐야 되는 건데, 요거는 각 실적 발표일에 따라서 애널리스트 컨센 추정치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
그럼 예전에도 잠깐 얘기해 줬던 것 같은데 그 애널리스트 컨센 추정치를 형은 몇 개 정도를 이제 평균적으로 좀 내는 편이에요?
대형사 위주로 3개에서 5개? 여기서 대형사라고 하면은 미래, 삼성, 한국투자증권 혹은 키움, 유안타 요 정도 포함하는 것 같아.
그래서 3개에서 5개 정도 보고서를 취합해서 평균을 내지.
그럼 어닝 쇼크나 서프라이즈가 예상될 때 실적 발표 전 언제부터 보통 분할 매수를 시작해요?
보통 실적 발표 전략에서는 데이 트레이딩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미리 들어가 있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고 당일의 방향성에 따라서 움직여. 대신 시나리오는 미리 써있지. 그래서 어닝 쇼크, 뭐 어닝 서프라이즈를 이용한 매매법은 turnaround 매매법이랑 조금 다르게 당일 변동성을 이용하는 거라서 트레이딩에 사실 더 적합하다. 그래서 대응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매매 시나리오가 깨끗해야 돼.
그러니까 미리 사놓진 않지만 매매 시나리오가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네요.
그치. 당일 변수가 어떻게 적용될지 몰라서 그때 대응을 잘하려면은 미리 어떤 상황에 대응할지에 대한 시나리오가 필요하잖아. 그래서 대응이 훨씬 중요하고 준비도 중요하다.
그러면 earning shock surprise에 맞춰서 트레이딩 할 때는 매도 시점을 보통 언제로 잡아요?
뭐 어닝 서프라이즈 이후 매수세가 이제 충분히 들어오고 나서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매도를 하는 것 같아. 매수세가 이제 충분히 들어왔다 이런 것들은 사실 측정하기 좀 어렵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히려 눌림목 근처 지지선을 깰 때 오히려 파는 거야. 오르고 있는 과정에서 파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은 충분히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걸 확인하려면 꺾여야 되거든. 꺾인 걸 보고 지지를 못하고 이탈하는 그 순간에 파는 거야. 이게 시세가 진짜 강하면 눌림목을 안 주는 경우도 있고 지지선을 거의 안 깨. 왜냐면 펀더멘탈 기반으로 하는 진짜 어닝 서프라이즈나 상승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경우가 많아.
그럼 만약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가 났다면 분할 매도는 어떻게 해요?
예를 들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나서 분할 매수하는데 뭐 1차 크게 상승할 때는 같이 먼저 매수를 참여하고 눌림목일 때 추가 매수하고 2차 파동이 나오면은 오히려 더 추가 매수를 할 때도 있어.
불타기라고 하는 건가요?
그치. 물타기의 반대거든. 오를 때 평단가를 높이면서 수량을 늘리고 수익금에 집중하는 거야.
아, 수익률은 낮아지지만 수익금을 목표로 하는 거네요.
많은 분들이 수익률이 깎아지는 걸 무서워하는데 어차피 돈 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수익금이 제일 중요해. 그래서 수익률은 사실 뭐 크게 의미 없고 그 다음 뭐 이제 당일 고점을 돌파하기 시작하면 그때 분할로 작게 나누어서 청산하기 시작하지. 그 뒤로 이제 추가 매수는 거의 없이 뭐 청산만 계속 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나 팔고 나서 이제 계속 더 크게 가는 경우도 사실 당연히 많지. 매도는 항상 알 수 없으니까. 근데 거기까지가 이제 내 몫이구나, 그 뒤로 가는 건 내 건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미련 없이 털어내야 돼.
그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다시 오르면 다시 잡았다가 이제 손실 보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맞아. 결국 진짜 승패를 좌우하는 건 이런 때지. 매도를 끝냈으면 다시 안 봐야 되는데 그게 힘든 거지.
그러니까 걔가 근데 갑자기 그 뒤로 막 한 15% 막 더 올라. 그러면 타고 싶잖아요, 또.
그치. 이제 그런 데서 이제 몇 번 깨져보면 투자 원칙이라는 게 왜 중요한지 깨닫고 그때 이제 원칙으로 하나 추가가 되지. <laughs> 팔고 난 뒤 모르고 있는 종목에서는 추가 뭐 뇌동매매 하지 말 것, 막 이런 것들 이제 원칙으로 자기 안에서 짜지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면 어닝 쇼크나 서프라이즈의 크기에 따라서 매매 계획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치. 예, 추정치랑 크게 다른 숫자가 나올수록 공격적으로 이제 매매하는 게 사실 맞는 것 같고, 변동성이 크면은 그만큼 드문 기회란 말이야. 이제 예상치를 벗어나는 earning surprise, earning shock는 실제로 시장에서 많이 보기 힘들잖아. 그래서 이제 평소 거래하는 금액보다 훨씬 크게 거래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큰 수익이 나거나 이제 큰 손실이 나는 날이 보통은 그렇지.
아, 금액을 크게 늘리기 때문에.
되게 공격적으로 트레이딩. 그래서 되게 신중해야 되고 준비 안 된 상태로 거래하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손실을 나고 그 다음날 거래에도 영향을 준다.
그럼 보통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가 나오면 그때 이제 매수를 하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좀 지난 다음에 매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추정치랑 크게 벗어난 숫자가 나오면은, 그러니까 큰 어닝 서프라이즈, 큰 어닝 쇼크가 나오면 추세적인 상승이나 하락이 나올 수 있거든. 그럴 때는 계속 파동을 따라다니면서 추세 방향대로 거래하는 경우가 많아. 그 시세가 꽤 오래 지속돼. 그때부터는 조금 공격적으로 따라다니면서 거래하지. 그럼 그 달은 수익이 되게 좋은 달이야.
그럼 만약에 이게 earning surprise가 나왔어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추세가 방향이 위로 상승으로 계속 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보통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매매할 때는 눌림목에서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하는 거예요?
음. 그치, 보통 나는 이제 그럴 때는 거의 scalping을 많이 하고, 왜냐면 위로 방향을 애초에 목적지를 찍고 가는 거기 때문에 찍고 난 다음에 day trading이나 scalping을 하면은 어쨌거나 물려도 편안하고 기다리면 오르는 경우가 많거든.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는 뭔가 기업의 실적뿐 아니라 산업에도 적용될 수 있는 개념인지 궁금하거든요. 예를 들면 전염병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런 것처럼 그런 부분에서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럼 전체적으로 실적이 다 쇼크가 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치, 뭐 전염병이나 전쟁같이 굉장히 단기간에 뭐 예를 들면 마스크 가격이 폭등한다거나 혹은 전쟁 때문에 항로가 막혀서 물류 비용이 급격하게 막 오른다거나 하면은 그것 또한 이제 산업에 다양한 쇼크를 만들어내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 비슷하다고 봐야 되고, 다만 이제 전망치를 기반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event driven에 조금 더 가깝지.
그러니까 좀 더 포괄적인 개념에서는 event driven에 가까운 거네요.
그치. 근데 사건의 시작은 어쨌거나 글로벌 이제 매크로 환경? 그게 이제 영향을 줘가지고 earning surprise, earning shock가 나오기도 하지.
그러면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를 좀 더 미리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이제 top-down 방식으로 시장을 분석해 나가면서 많이 거래해보면은 대충 이제 자기 주업종 같은 경우는 실적이 어떻게 될지 보통 감이 오긴 한단 말이야. 자주 거래하고 자주 리포트를 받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많은 업종이나 이제 주식을 우리가 예측하기는 어렵고 실제로 그렇게 하면은 좀 힘들거든. 전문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자기 분야에 이제 보통 한정해서 분기마다 오는 이벤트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전문 투자자라고 해도 많은 분야를 미리 이렇게 파악하기는 사실 어려운 것 같아. 그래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earning shock, earning surprise를 활용하는 매매를 할 때는 조심해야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중요한 거는 지지저항 기준 잘 설정해 놓는 거. 그래서 시장 전반에서 이제 주식시장 분위기가 긍정적인지 나쁜지 되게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왜냐면 어닝 서프라이즈 나와도 시장 분위기가 침체 분위기면은 주가가 그 반영 안 하거든. 시장에 돈이 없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든 뭐든 생각보다 사람이 관심이 없어서 사람들이 매수를 안 하는 거지. 수요가 별로 없는데 여기서 뭐 서프라이즈 나오든 그러든 생각보다 효용이 없기 때문에 시장 전반의 분위기를 잘 체크해야 되지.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의 규모도 굉장히 중요한데, 1분기 실적을 이제 애널들이 예를 들어서 1조를 컨센 추정치로 잡았어. 근데 1조 1천억 실적을 발표했다? 이러면은 어닝 서프라이즈는 맞지만 10% 정도 상회한 거잖아. 그러면 이제 변동성이 없을 가능성이 꽤 높아. 그래서 나는 보통 내 기준으로 하면은 내가 참여하는 earning surprise, earning shock 거래라고 하면은 추정치랑 최소 20% 이상의 차이가 있을 때 거래에 참여하는 것 같다는 생각. 변동이 좀 있어야지 그 안에서 추세도 있고 뭐 할 맛도 나는데, 그게 너무 작은 서프라이즈면은 재미없는 경우가 많지.
만약에 하나의 산업에서 1등주가 earning shock가 나거나 earning surprise가 나오면 2등주의 주가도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에 기반해서 매매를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걸 사실 1등주 뭐 2등주 짝짓기해서 거래하는 거라고 하는데 <laughs> 은밀한 관계야 이것도.
짝짓기요?
<laughs> 그거랑 맞물리는 개념이기 때문에 1등주 2등주 거래, 선도주 매매법 그렇게 거의 모든 트레이더가 다 하는 방식이라고 보면 돼.
짝짓기 매매? 또 많이 하는 방식이에요.
나도 엄청 자주 하는 거고. 그래서 그 매매법을 조금 알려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
다음 주는 1등주, 2등주 매매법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너무 많이 빨리는 것 같은데 공짜 아닙니다.
<laughs> 갑자기 누군가한테는 큰 도움이 또 될 수 있잖아요.
이거 공짜 아니니까 좋아요 많이 누르시고
또 나왔다. <laughs> 또 나왔다. 좋아요 무새.
공유 많이 하고 카페 가입 많이 하고 꿈바닥 강의 많이 사고.
오늘도 <laughs>
공짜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는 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